우리가 원하는 것은 정책 철회입니다. 교육부는 국회 교육위 업무보고에서 명확하게 정책 철회를 밝히십시오. 지난 7월 29일 교육부의 업무보고 이후 만 5세 초등 취학 저지를 위한 범국민연대는 영유아의 발달과 놀권리를 침해하는 만 5세 초등 취학 정책 철회 투쟁을 이어왔습니다. 8월 8일 어제 교육부 장관은 학제 개편 등의 모든 논란의 책임은 저에게 있으며 제 불찰입니다라고 밝히며 사퇴를 했습니다. 이에 대해 범국민연대는 환영하는 입장입니다. 만 5세 초등 취학은 유아의 사회정서 인지 발달상 부적절하며 입시 경쟁과 사교육 시기를 앞당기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이에 학부모, 교사, 기관장, 교수, 시민들은 범연대를 결성하여 만 5세 초등 취학 정책 철회를 요구하며 기자회견, 대통령실 앞 집회, 서명운동과 1인 시위 등을 이어왔습니다. 교육부 장관의 사퇴는 학제 개편 논란에 대한 책임의 의미이며 범국민연대는 이러한 이유로 장관 사퇴를 환영합니다.
그러나 여전히 교육부를 비롯 타 부처나 TF에서도 만 5세 초등 취학 정책을 공론화에 붙이고 논의를 이어갈 가능성은 남아있기에 교육부 장관의 단 세 줄 사퇴 발표로 국민들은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. 교육부 내에서도 장차 간의 발언이 다르고 만 5세 초등 취학에 대한 부처 간 입장도 서로 다른 지금 국민들은 불안합니다. 정부를 신뢰하기 어렵습니다. 특히 국회 업무보고 자료에서 초등학교 입학 연령 하향 조정 내용이 삭제됐음에도 교육부 대변인은 어제 오전까지도 이것이 입장 변화를 의미하는 게 아니다. 공론화 과정을 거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아무리 장관이 사퇴했어도 만 5세 초등 취학 철회에 대한 명확한 언급이 없다면 국민의 의구심과 불안의 불씨는 여전할 것입니다.